바로 찾겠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과 십팔 절부터 십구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읽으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 이번 주 암송하실 말씀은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있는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 오늘 음, 말씀에서 붉은 줄의 언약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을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건데요. 요 지금 요, 여호수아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이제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빠져나갔습니다. 여러분 맞죠? 그래서 이제 모세랑 같이 어디로 들어가나요? 홍해를 지나서 광야에 들어가요. 광야는 원래 가나안 땅까지 사 일이면 가는 거리예요. 사 일만 걸으면 가는 거리인데 이스라엘 백성이 불신앙을 해서 사십 년을 살게 됩니다. 광야에서. 물도 없고 밥도 없고 땅도 굉장히 힘든 그곳에서. 근데 광야에서 사십 년을 있으면서 신명기가 완성돼요. 신명기는 뭐냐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면서 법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신명기 동안에 뭐라고 말하냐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우리 그때 배웠던 메시지 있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누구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그때부터 이제 말씀을 주십니다. 자, 그럼 그 신명기 동안 뭐를 하냐면 광야에 이제 들어갔잖아요. 광야에 들어간 이제 광야 생활을 할 때 신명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으로 갈 누구를, 바로 후대들, 여러분들, 후대들을 위해서, 그거를 이제 우리는 뭐라 그래요? 렘넌트라고 하죠. 렘넌트를 위해서 하나님이 여기서 메시지를 줘요. 무슨 메시지요? 우상 섬기지 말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가야 된다라는 것을 계속 말합니다. 신명기에서. 자, 그리고 나서 딱 들어가는 땅이 어디냐면요. 이제 가나안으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의 일곱 왕과 일곱 족속과 삼십일 왕이 있는 그 모든 곳을 지나서 이제 어디로 가냐면 여리고라는 굉장히 큰 성으로 갑니다. 어디요? 여리고라는 큰 성을 가요. 근데 여리고라는 이제 큰 성을 가기 전에 이제 정탐을 해야 되잖아요. 그 땅에 어떤 사람들이 있고 어떤 지형이 있는지를 알아야 전쟁을 하니까. 이제 여리고라는 큰 성에 도착을 했어요. 큰 성에 도착해서 이제 두 명의 전, 정탐꾼이 갑니다. 두 명. 두 명의 정탐꾼이 가가지고 여리고 성으로 들어가서 이제 정탐을 하는데 여리고 성에 있었던 사람들이 소문을 들은 거예요. 야, 이스라엘 백성 중에 지금 우리 땅을 차지하려고 정탐 온 사람들이 있대. 근데 그 사람들이 어디에 숨었대. 근데 이제 숨었는데 어디에 숨었냐? 여기에서 여리고성에서 기생. 기생은 뭐냐면 몸을 팔아서 돈을 버는 여자들을 말합니다. 기생. 이 기생 라합이라는 여자가 있었어요. 이 라합이라는 여자 집에 들어갔다는 정보를 입수한 거예요. 누가? 여리고 사람들이. 어, 야, 이스라엘 사람 두 명이 우리나라 치려고 들어왔는데 기생 라합 집에 들어갔다더라. 소문이 났어요. 자, 이 라합 집에 이제 들어갔다는 소문이 나니까 어떻게 했겠어요? 여리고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어, 야, 걔 잘 보고 가라 그래. 그랬겠어요? 뭐라 그랬겠어요? 야, 빨리 두 명 찾아서 죽여. 그래가지고 이제 기생 라합 집에 갑니다. 군대가 가요. 자, 기생 라합은 어느 나라 사람이겠어요?
여리고
여리고 사람이죠. 자, 여리고 사람이 이 두 명을 살려야 돼요? 여기 있다고 말하고 여리고 사람들한테 보내줘야 돼요?
보내줘요.
그렇죠? 자, 이 라합이 그냥 이 두 명을 여리고 사람한테 보낸 게 아니고 여리고 사람을 여리고 사람인 라합이 이스라엘 사람 두 명을 숨겨줍니다. 어디에? 자기 집 위에 숨겨요.
다방 쪽.
다락방 쪽에 안 보이는데 숨겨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스라엘 여리고 사람이 와가지고 야 여기에 그 두 명 있다며 빨리 걔네들 나오라 그래 그랬어요. 라합이 뭐라고 하냐면 야 걔네가 왔긴 왔거든? 근데 진짜 빨리 도망갔어. 그래서 지금 니네가 여기 있을 게 아니라 저쪽으로 도망갔으니까 저쪽으로 빨리 가면 잡을 수 있을 거야 라고 거짓말합니다. 그러면서 기생라합이 뭐라고 하냐면 이제 갔잖아 걔네들이. 아씨 저쪽으로 갔대 다 가! 그래서 우르르 갔어. 그 기생라합이 뭐라고 그랬겠어 이제. 야 니네 내려와 그렇게 한 거죠. 내려와서 저쪽 방에 자. 자려고 하는데 기생라합이 이 두 명한테 딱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여기 여호수아에 여호수아 이 장을 좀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습니다. 나중에 재밌습니다. 이게 이제 어두워서 성문을 닫을 때쯤 이 사람들이 나갔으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성문을 닫고 나갔을 때 지붕에 올라가서 이 사람들한테 얘기합니다. 야, 내가 보니까 라합이 얘네한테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알게 됐어. 지금 누가 말하죠? 라합이 얘네들한테 야 여리고 니네 땅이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아비.
하, 근데 그냥 말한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그럼 여호와를 알았다는 소리예요? 몰랐다는 소리예요?
알았어요.
알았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우리가래요. 그 말은 뭐예요? 라합 외에 여리고 있는 모든 사람이 이미 이스라엘 백성의 소문을 들었다 안 들었다? 들었어요. 뭐라고 들었냐면 너희가 애굽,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를 마르게 하신 것과 홍해 바다를 가른 거를 이미 들은 거예요. 소문을. 그 굉장히 일찍이 들은 거예요. 소문이. 벌써 그 홍해가 갈라진 거를 이스라엘 백성만 안 게 아니라 그 전 지역에 소문이 난 거예요. 이제. 야 그래서 야 그 애굽 바로에게서 나온 백성이 있는데 그게 이스라엘인데 그 나라에는 여호와라는 신을 섬긴대. 근데 그 신이 홍해 바다를 갈랐대. 이게 자기들한테 소문이 났어. 그러면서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 그러니까 거기 있는 이제 헷 족속, 아모리 족속 일곱 족속인데 그 족속 다 물리치고 전멸시킨 거를 우리가 들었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을 듣자마자 마음이 녹았어. 마음이 녹았다는 말이 뭐예요? 우리가 한마디로 심장 떨어졌다 이 말이에요. 얘가 너가 그 말 듣고 심장이 떨어졌고 또 너희 때문에 우리 주변의 사람이 정신을 잃었다는 말이 이제 무슨 말이냐?
기절.
미쳤다.
기절했어.
미치겠다. 야 쟤네들 와서 죽을 수도 있겠다. 우리 미치겠다. 어떡하냐 이 말이에요. 정신 잃은 거예요 이제.
아.
난리 난 거야 이제. 야 이스라엘 백성 우리한테 온단다. 이제 난리가 났어. 서로 서로 지금 이제 라면 챙기고 그래야 돼.
라면은 갑자기 왜?
어? 야 지금 너네 빨리 산으로 도망가든 어디로 도망. 정신을 잃어가지고 사, 막 사경을 헤맨다는 소리예요 이 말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뭐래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 오직 한 분 신이란 소리예요.
아멘.
그걸 이스라엘 백성이 말한 게 아니라 누가 얘기했습니까?
여리고.
여리고 사람. 자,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야, 내가 이제 너희들한테 살려줬잖아. 어? 니네 지붕에 올려 살려줬으니까 니네가 우리 땅에 쳐들어왔을 때 우리를 살려줘라.
음.
니네가 우리 안 살려주면 되겠냐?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을 살려줘서 우리를 보존하게 해라. 라고 이 두 명한테 얘기합니다. 이 두 명이 그 말을 듣고 오케이, 알겠다. 그러면은 내가 이 우리를 숨긴 일을 누설하지 않으면 우리도 너희들을 보존할 거니까, 자, 이제 너가 기생라합이 여기 창문을 창문으로 이 두 명을 이제 나가게 해요. 도망치게 하면서 너희들 올 때 우리 살려줘. 그랬더니 여기서 내려가는 이 두 명이 매달려가지고 하는 말이, 야, 그러면 나를 내려준 이 창문에다가 붉은 줄을 달아놔. 그러면 우리가 너네 집인 줄 알고 너네 집만은 쳐들어가지 않을게. 그래서 너네 집에 네가 말하고자 살리고자 한 사람들을 다 들어가게 하면 이 사람들 전체가 너희들을 위해, 너희들 덕분에 구원받는다. 이해되셨나요 지금? 근데 만약에 너희들이 이 말을 못 듣고, 아, 혹은 너희 라합의 너 말을 안 믿고 이 집을 안 들어간 다음에 딴 집에 있어. 그럼 걔는 우리가 알 바 아니야. 다 죽여버릴 거야. 이 말이에요. 그 얘기를 합니다. 본론 첫 번째, 이 두 명 정탐꾼은 누구의 말씀을 붙잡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일꾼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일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일꾼이 어디를 가요? 적지로 향해 가요. 그거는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뭐 했다? 아까 우리 정지은 집사님 기도했죠? 순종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의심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이 두 명이 가서 죽을 각오하고 들어간 거 아닙니까? 라합 만날 줄 생각했어요? 못했어요? 못했단 말이죠. 자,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일꾼이 여리고성을 들어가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누구를 만났어요?
아.
기생이었던 라합을 만났어요. 근데 기생이 당당한 직업이 아니잖아요.
네.
그죠?
네.
하나님이 너, 너 몸 팔던 여자니까 너는 구원 못 받아. 그랬으면은 됐을까 안 됐을까?
아니.
기생 라합이 나 기생이니까 하나님이 나 구원 못, 못했으니까 나는 그냥 저 사람들 구원 안 할래, 안 도와줄래. 그랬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네, 붉은 줄이고 뭐고 그냥 다 죽는 거죠. <laughs> 에브리바디 다 죽는 겁니다. 그런데 기생 라합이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상관이 없이 하나님이 라합을 영세 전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을 정복할 수 있도록 준비한 사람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항상 두려워했던 거예요. 왜? 소문만 들었으니까. 뭘 들었다고요? 소문을 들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길에 렘넌트들이 소문납니다. 아, 우리 정민이 걔 교회 다니더니 바뀌었어. 아, 우리 수빈이는 춤도 잘 추고 운동도 잘하고 뭐도 잘하고 뭐도 잘하고 잘하는 게 너무 많아. 여러분들한테 소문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상한 소문을 내고 다닐 수도 있어요. 왜요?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에 대한 소문이 아닌 것처럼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많은 소문들이 여기 돌았단 말입니다. 그죠? 그런데 바른 소문을 듣고 이미 간담이 서려가지고 아, 내가 나도 이스라엘 백성 되고 싶다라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네. 아멘.
이해돼요, 지금? 그래서 이 소문을 들은 기생 라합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기로 뭐 한 겁니까? 또 순종했어요.
백성.
그래서 뭐를 합니까? 하나님의 일꾼과 하나님의 제자들을 숨겨줬어요.
네.
그쵸? 그런데 여기서 그냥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숨겨주고 끝난 게 아니에요. 나만 살려달라고 안 하고 누구까지 얘기해요?
가족.
원하는 사람들 가족.
나와 부모, 정확하게 여기 다 나와 있어요. 그냥 가족 퉁치지 않았어. 부모, 그리고 형제, 그에 속한 사람들까지,
네. 아멘.
아버지의 가족.
지인까지 다, 친척까지 다. 이게 지금 사도행전에 예수님을 믿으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이 구약에 이미 성취된 겁니다.
어의.
아멘. 아멘.
나 부모, 형제, 지인, 친척까지를 다 살려줘라 딱 얘기를 해요.
아멘.
뭐 한 거예요?
전부.
그냥 순종한 게 아니라 요구했어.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뭐라고 지금 보면 뭐라 그래요? 나와 부모와 형제와 내 주변이 복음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요구한 거예요.
아멘.
근데 그거를 하나님 믿는 사람들한테 요구했어요. 왜? 그때는 기도법을 모르니까. 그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한테 기도 요청을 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살려줄 수 있도록 너네가 나를 구원해 주겠니? 이 말이에요. 엄청난 믿음이죠. 자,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은 쉽습니다, 여러분.
아멘.
내가 복음을 전하고 싶고 내가 교회에 친구들이 데리고 왔으면 좋겠는데 내 생각처럼 쉽지가 않아. 노력하지 마세요. 여러분, 구원받을 사람은 노력 안 해도 하나님이 뭐 보내요.
아멘.
보냈어요? 있었어. 가보니까. 우리는 적진을 갔지만 적진에 하나님은 예비하신 사람을 숨겨놔요.
아멘.
우리는 그들이 우리를 죽일 것 같이 덤, 덜려, 덤벼들고 달려드는 것 같이 보여도 아니요. 하나님은 그곳에 예비된 자를 만들어놔요.
아멘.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잠잘 데 마련해줘, 먹을 거 다 마련해줘. 누가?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하여.
아멘.
그럼 여러분들이 내가 교회 온 것 같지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미 예비하셔서 여러분들이 교회에 올 거라 하나님은 이미 준비하시고 정확한 타이밍에 만나게 한 거예요. 누구랑? 하나님의 말씀 들은 일꾼과.
아멘.
얼마나 중요한 만남. 이것만큼 여러분 만남의 축복은 없어요. 영원한 만남입니다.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집만 열었을 뿐이잖아. 그런데 이때 자, 이 두 명의 정탐꾼이 뭐라고 합니까? 약속을 해요. 붉은 줄에 언약을 줍니다. 붉은 줄 매 너희 집 앞에. 여러분, 그 무당집 앞에 깃발 드는 거 있죠?
아,
다 이런 데서 유래되는 거예요. 희한합니다. 성경에서 그 나오는 풍습이 엄청나요. 모르고 있었을 뿐. 붉은 줄 딱 매다니까 그 언약 안에 누가 있어요? 너네 집 앞에 붉은 줄을 매달고 너희 집에 들어가는 모든 사람은 산다. 마치 이게 어디랑 똑같아요? 애굽에서 나올 때 마지막 열 가지 재앙에서 열 번째 재앙이 문설주에 피 바른 집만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요.
아멘.
피 바른 집, 붉은 줄. 다 뭐를 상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우리를 구원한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이것만큼 우리한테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아멘.
여러분들이 무너지고 자빠지고 슬프고 억울하고 힘들고 괴로운 거 모든 것이 다 붉은 그리스도의 피로 끝난 줄 믿어요.
아멘.
맞습니까?
아멘.
그리스도의 피 아니고서는 여러분들의 힘듦과 아픔과 고통과 힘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어요. 잠깐 위로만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위로한 그 사람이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잖아요. 맞죠?
기생 라합이 믿은 건 하나님의 언약 가진 이 사람들의 붉은 줄을 매겠다는 언약을 믿은 거예요.
아멘.
이 사람 두 명이 말로만 하고 갔으면 그 말 못 믿어. 근데 뭘로 믿었다? 붉은 줄의 언약으로 믿은 거예요.
아멘. 아멘.
서로 뭐로 통했다? 붉은 줄.
약.
붉은 줄을 보는 순간 이 집은 죽음에서 면제. 여러분들의 집이 그리스도의 피로 매여 있어야 돼요. 죽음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라합이 구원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그 여리고성에 들어온 그 중요한 순간에 구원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구원 받은 것을 넘어서 라합은 그리스도의 조상이 됩니다.
아멘.
라합이 유다 지파에 있는 살몬이라는 유다 지파 사람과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해서 결국에는 그리스도의 할머니가 돼요.
아멘.
엄청난 일입니다. 기생 라합은 여리고 사람이에요. 이방 사람이에요. 유대 사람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온 세계의 모든 사람이 어떤 직업과 상관이 없이 어느 곳에 있다 하더라도 복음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라합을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아멘.
그게 바로 뭡니까? 결론. 어떤 사람이든 어떤 나라든 어떤 민족이든 어떤 직업이든 어떤 문제를 가졌든 하나님은 관심 있다 없다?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통하여 뭐를 하신다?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를 이루신다. 누구의 피로만?
아멘. 아멘.
그리스도의 피로만.
아멘.
그래서 어떤 상황이 생기고 문제 생기고 어떤 어려움이 생겨도 여러분 판단하지 마세요.
아멘.
정죄하지 마세요. 심판하면 안 돼요. 몰라서 그래요. 뭐를 몰라서? 그리스도의 피를 몰라서. 하나님 말씀의 소문을 못 들어서 그래요. 소문을 전하는 자, 그 자가 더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을 듣고 이 자리에 와 있는 이 사람이 알려주면 돼요.
아멘.
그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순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도하러 가는 게 아니에요. 여, 지금 이 일꾼들이 전도하러 갔어요?
아니,
전도 안 했어요.
이 사람들도 여기 가면서 힘들었을 거야. 왜 하필 나야? 그 많은 애들 중에 왜 우리 두 명이야? 그잖아. 우리도 가족 있는데 우리 여기서 죽으면 우리 그 자리, 그 자리에 천국 가는 거요. 어? 이 사람들도 억울했을 거 아니야. 자기들 두 명 간 거. 근데 이 사람들이 갔는데 누가 다 준비시켜놨더라?
하나님께서. 아멘.
이게 전도예요.
아멘.
우리는 말씀 듣고 순종하면 됩니다.
음.
그래서 어떤 나라, 어떤 민족, 어떤 직업, 어떤 문제를 가진 사람도 다 뭐 받을 수 있다?
구원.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이게 붉은 줄의 언약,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이 가져야 될 가장 행복한 응답 중에 최고 응답이에요. 이걸 보고 우리 네 글자로 무슨 응답이라 그래요? 영원 응답이라 그러는 거예요.
아멘.
영원한 응답 받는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간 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 반드시 기생라합 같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중요한 사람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이 먼저 기생라합 같은 사람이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날 사람들이 기생라합 같은 사람이 될 거예요.
아멘.
그 가운데 그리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가는 곳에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밖에 없는 그분이 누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 이거 꼭 기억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 붉은 줄의 언약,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여러분들 어느 곳에 가든지 사람을 만나든지 그 말씀 붙잡고 복음 전하는, 또 그 복음을 누리는 시간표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생라합 같이 그리스도를 모르고 하나님을 뜬 소문으로만 들었던 저희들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우리에게 전달하시는 목사님과 또 세계복음화의 이 전도운동을 우리가 만나게 해주셔서 정말 저희가 앞으로 가야 될 시대 속에 세계복음화의 언약 붙잡는 한 사람으로 일어날 수 있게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저희가 붉은 줄의 언약 대신 그리스도 붙잡고 이번 한 주간 정말 죽을 것 같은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에게 이 붉은 줄의 언약 그리스도를 전달하면서 그 한 사람뿐만이 아닌 그 뒤에 있는 부모, 형제, 지인, 친척 모두가 이 그리스도의 붉은 줄 안으로 들어와서 구원받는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렘넌트들과 여기 있는 모든 또 선생님들이 이 언약 붙잡고 누구도 판단하지 않고 누구도 정죄하지 않으며 오직 누구를 만나든지 세계복음화의 구원의 언약을 전달하는 가장 중요한 응답 중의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